여러분이 뭐 삼, 사천 정도 받던 데인데 내가 오 년 차야. 근데 여기가 사 년 차를 뽑고 싶은데 얘네는 원래 육천을 주는 데야. 그럼 당연히 가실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불만이 없을 거예요. 그죠? 근데 거꾸로 케이스가 좀 어려워요. 비슷비슷한 연차여가지고 내가 오 년 차로 가면 거기에 올라갈 수 있는데 내가 사 년 차로 가면 거의 동등해진다거나 이러면 좀 문제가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 회사 면접 같은 거를 그거를 감안하고 보- 봐가지고 그쪽에서 아, 이 친구 연봉이 한 사천오백 정도인데 우리가 여기에 사천오백, 육백 정도 줄 수 있어. 얘한테 한번 면접 한번 봐- 본 다음에 얘한테 한번 제안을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자 라는 식으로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은 사실상 연봉 안 올라갈 거 각오하고 가시는 건 가능하지만 면접 딱 본 다음에 연봉 협상할 때 되게 힘드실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요즘에 이런 문제가 많기 때문에 아예 대놓고 회사에서 우리 연봉 이 정도가 최 max인데 너 이거 가능해? 라고 면접 전에 알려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확인하신 다음에 가시는 경우도 있고 가가지고 나중에 뒤통수 맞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초기에 질문했던 거, 만약에 너 내가 내가 연차가 높은데 낮은 데 가면 그 연봉 주는 거 아니냐, 사실상 그럴 수도 있다.
음.
그렇지만 그 이게 flexible하게 조정될 가능성도 있다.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고 저라면은 일단 지원 한번 해볼 것 같아요.